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요한복음 사 장 십오 절 말씀.
예수님은 여섯 번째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수가성의 여인을 만나서 네 남편을 데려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수가성의 여인은 남편이 없다고 대답합니다. 수가성의 여인은 과거 다섯 번이나 결혼했었고 지금은 여섯 번째 남자와 살고 있지만 지금의 남자도 자기의 남편이 아니라는 대답입니다. 수가성의 여인은 자기 시대에 다른 여자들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여자의 인권이 존중되지 못했던 시대에, 여자의 경제적 독립이 불가능했던 시대였기 때문에 대부분의 여자들은 부모가 정해주는 남자를 만나 결혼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부모가 정해준 남편과의 결혼 생활이 만족스럽지 못해도 어쩔 수 없다며 체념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다른 여자들처럼 체념하며 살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불행하게 만든 남자를 다섯 번씩이나 거절했고 여섯 번째 남자를 만났습니다. 본인의 강력한 의지와 선택이었든 혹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든 알 수 없지만 그 당시로는 아주 드문 삶을 산 여자였습니다. 하지만 여섯 번째 남자도 이 여인을 행복하게 만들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불타는 의지를 가지고 남다른 노력을 했다고 해서 다 성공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시대를 초월하는 뛰어난 지혜와 다른 사람들은 상상할 수 없었던 신기한 방법을 사용했다고 해서 다 성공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뛰어난 지혜와 남다른 방법으로 성공했다고 해서 그 성공이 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는 성공했기 때문에 오히려 불행해진 사람들의 경우를 흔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사탄은 성공을 미끼로 사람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예수님과 만나는 것이 성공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 행복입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은 하나님을 소유한 사람만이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남다른 노력과 바위 같은 의지만 있으면 성공할 수 있다는 사단의 유혹을 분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을 만나고 예수님의 지혜와 더불어 사는 것이 가장 큰 성공이며 행복인 것을 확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 십자가 피 흘림 없이 이룰 수 없네. 고난받을 이유 없으신 주 순종하셨네. 순종하셨네 그 십자가 지셨네 우리를 위해. 피 흘림 없이 흘림 없이 이룰 수 없네. 고난받을 이유 없으신 주 순종하셨네 그 십자가 지셨네 우리를 위해. 피 흘림 없이 이룰 수 없네. 고난받을 이유 없으신 주 순종하셨네 그 십자가 지셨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갑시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순종하신 우리 예수님께 우리 감사하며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 앞에 나아갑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하나님의 방법, 그 십자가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이 땅 가운데 주님 우리를 찾아오시고 하나님 말씀 이루시기 위하여 그 길을 그 길을 걸어가셨던 주님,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하나님 예수님의 순종과 그 사랑을 감사합니다. 믿음이 없이 이룰 수 없네.
이유 없으신 주 순종하셨네 그 십자가 지셨네 우리를 위해 피 흘림없이 피 흘림없이 생명 주신 그 사랑 날 위해 순종하셨네 그 십자가 지셨네 우릴 위해. 피 흘림없이 이룰 수 없네. 고난받을 이유 없으신 순종하셨네 그 십자가 지셨네 우릴 위해.